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요즘 날씨가 한절기라 일교차가 많이 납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오늘 맹맹품 8종이고요. 그리고 무명 1종이고요. 동양란 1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투금하소입니다. 호에서 발전을 해서 중투가 나왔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2번은 항아소심 황금소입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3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중합문이 좋고요. 종자목입니다. 4번은 두화소심 다원입니다. 작 상태 괜찮습니다. 종자목입니다. 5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중합문이 좋습니다. 또한 엽성이 두텁습니다. 6번은 두화소심 천운입니다. 두화소심 중에서도 천운은 고가에 거래되기도 했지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꽃 일경 있네요. 7번은 홍화 삼홍입니다. 뒷대에서부터 발전을 해서 전진이 목대가 실하게 나왔고요. 전진의 기부에 홍화반이 잘 들어있네요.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8번은 항화 살구입니다. 살구는 진성 항화이고요. 최근에 꽃이 정말 잘 개화가 되어서 전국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9번은 사피반 수문룡입니다. 수문룡은 일본 맹맹품이고요. 동양란 부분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고요. 사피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현재 두가보입니다.
10번은 원판소심 둥근달입니다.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이네요. 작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꽃이 이경이 있어서 꼭 개화한 후에 즐겨보시고요. 감상도 해보십시오. 1번부터 치수와 벌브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투 금화소입니다. 금화소는 중투와 소심이 피는데요. 중투와 소심으로 하회 대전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중투로 여배 전시에도 수상을 하기도 합니다. 현재 작은 모촉은 호줄이 있는데요. 호줄에서 발전을 해서 중투로 쳐졌습니다. 그리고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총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뒤에 쫑대는 힘을 실어줄 것 같네요. 치수는 15에 0.9, 금액은 58만원입니다. 중투 금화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하회 전시에 출품도 해보시고 또한 여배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금화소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좋네요. 그리고 쫑대 하나 있습니다. 작은 모촉은 금화소 호에서 중투로 터졌네요. 중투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옆에 얼룩얼룩한 것은 농약 방제한 흔적입니다. 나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고요. 건강합니다. 금화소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2번은 황금소입니다. 황금소는 항아소심이고요. 전시에서도 큰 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함평대에서 대통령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6에 0.8, 금액은 18만원입니다. 항아소심 황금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항아소심 황금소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배양 상태가 최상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전진촉이 약간 밑달렸습니다. 하지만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전진이 발전을 했네요. 항아소심 황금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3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인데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17.5에 0.8 모촉 치수이고요. 그리고 전진 치수 17.5에 0.75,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송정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많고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중화무늬 색깔 좋네요. 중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다원입니다. 다원은 두화소심이고요. 하형이 정말 좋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변도 좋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4.5에 0.85, 금액은 6만원입니다. 두화소심 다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소심 다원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네요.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합니다. 가닥수 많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니 정말 좋습니다. 두화소심 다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또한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빳빳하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녹대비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총 3촉이고요. 치수는 17에 1.0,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엽성 좋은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네요. 건강합니다. 그리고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중안무늬 좋고요. 녹대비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천운입니다. 천운은 두화소심입니다. 두화소심 중에서도 상위권에 드는 품종이고요. 전시회에서도 늘상 수상을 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 상태 까랑까랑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두 촉이고요. 꽃이 일경 있습니다. 예쁘네요. 치수는 16에 1.05까지 나오네요. 완전 강엽입니다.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도화소심 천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도화소심 천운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네요. 가닥수 많고요. 화분에 꽉 차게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꽃이 일경 있는데요. 꽃이 몽탕하니 정말 좋네요. 엽도 까랑까랑하고요. 어디 나무랄 곳 없이 좋습니다. 도화소심 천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7번은 삼홍입니다. 삼홍은 적홍색의 홍화입니다. 하여와 여배를 두루 갖춘 품종이지요. 현재 작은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해서 목대가 실하게 전진촉은 나왔고요. 전진촉에 기부에서부터 홍화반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총 4촉이고요. 치수는 17에 1.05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홍화 삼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삼홍 배양해 보십시오. 홍화 삼홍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는 좋네요. 그리고 전진촉이 약간 밑달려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홍화 삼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8번은 살구입니다. 살구는 진성 항아이고요. 최근에 꽃이 정말 예쁘게 개화가 되어서 전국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늘상 전시에서 수상을 하는 품종입니다. 하행이 좋고요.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깔끔하네요. 그리고 아주 건강합니다. 총 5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2에 0.8, 금액은 8만원입니다. 진성항아 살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항아 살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덜 있지만 단단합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가닥수도 많네요. 또한 벌버 쫑대 하나 있네요. 엽은 깔끔하고요. 건강합니다. 항아 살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수문룡입니다. 수문룡은 일본 명명품이고요. 사피반입니다. 현재 작은 모촉에도 사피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진촉은 사피문이 화려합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현재 두 가보인데요. 한 가보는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또 한 가보는 세 촉인데요. 세 촉 중에서 전진이 두 촉입니다. 치수는 23에 1.0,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사피반 수문룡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엽의 전시에 동랑남 부분으로 출품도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수문룡 두 가보 뿌리입니다. 일단 한 가보는 두 촉인데요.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 한 가부는 총 3촉인데요. 모촉 한쪽에서 전진을 2촉 받았네요. 뿌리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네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수문룡 두 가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둥근달입니다. 둥근달은 원판 소심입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습니다. 엽성 또한 두텁네요. 5촉이고요. 꽃이 2경이 있습니다. 1경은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한 1경은 지금 현재 포트 밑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치수는 23에 1.0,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원판 소심 둥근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꽃 이경 있는 거 개화시켜서 내년 봄 전시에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원판 소심 둥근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또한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한 잎장이 잇것 살짝 잘린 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원판 소심 둥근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내년 봄 꽃 이경 개화시켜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10월 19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또는 배양하고 싶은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영상에 옆에 희끗희끗한 것들은 방제한 흔적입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